1단원 회복의 서곡. 소개 및 연대표. 구주께서는 지상에서 성역을 베푸시는 동안 당신의 교회를 세우셨다. 구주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다음에는 사도들이 계시로 인도받아 교회를 계속 이끌었다. 그러나 사도들이 죽임을 당하자 신권의 열쇠와 권세가 지상에서 사라졌고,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들이 전했던 본래의 가르침은 변질되고 왜곡되었다. 이러한 사건들 끝에 대배도라 불리는 시기가 도래했다. 이 시기에는 그리스도의 교회와 그 교회를 관리할 권세가 지상에 존재하지 않았다. 배도 참조, 복음 주제.
topics.ChurchofJesusChrist.org.
대배도의 기간 동안 주님께서는 유럽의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성경이 영어를 비롯한 여러 언어로 번역되고, 미국에서 종교의 자유가 헌법으로 제정되는 등의 사건을 통해 당신의 교회가 회복될 길을 마련하셨다. 조셉 스미스는 주님께서 그를 회복의 선지자로 세우시는 것이 가능했던 시대와 지역에서 태어났다. 주님께서는 조셉 스미스를 영화롭게 하시어 지상에 당신의 복음과 교회를 회복하는 당신의 신성한 목적을 완수하게 하셨다. 1450년경 독일의 발명가인 요하네스 구텐베르크가 활판 인쇄술을 개발하여 성경을 비롯한 서적이 대중에게 널리 보급되다. 1500에서 1611년 성경이 영어 및 여러 언어로 새로 번역되어 널리 보급되다. 1517에서 1564년 유럽에서 마틴 루터를 포함한 여러 인물이 종교개혁을 주창하다. 1620에서 1750년 유럽의 많은 개신교도가 종교의 자유를 찾아 북미로 이주하다. 1787에서 1791년 미국에서 종교의 자유가 헌법으로 확립되다. 1805년 조셉 스미스 2세가 버몬트주 샤론에서 태어나다. 유의사항 일부 연대는 대략적인 시점을 나타낸다. 교수 제언. 사랑과 존중, 목적이 있는 학습 환경을 조성한다. 학생은 교사와 다른 반원들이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한다는 것을 알 때 조금 더 배울 준비가 된 상태로 수업에 참여하게 될 가능성이 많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다고 느끼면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두려움이 줄어들며 교사와 다른 반원들에게 자신의 경험과 느낌을 나누고 싶은 소망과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 하나님께서 복음이 회복될 길을 예비하시다. 12사도 정원회의 로널드 A. 레스번드 장로가 전한 다음 말씀을 보여주고 한 학생에게 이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달라고 한다. 로널드 A. 레스번드. 닐 A. 맥스웰 장로님은 언젠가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연의 일치를 빌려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신성한 계획에 따라 일하십니다.
Neal A. Maxwell, Brim with Joy, Brigham Young University Devotional, Jan. 23, 1996, 2, Speeches. BYU. Edu.
지상에서 하나님의 왕국을 더욱 발전시킬 중대한 사건들이 복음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 일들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른 것입니다. 로널드 A. 레스번드, 신성한 계획에 따라, 리아호나, 2017년 11월호, 55쪽. 어떤 이들은 우연히 일어난 일로 여길지 모르지만 여러분은 신성한 계획에 따라 일어난 일이라고 믿는 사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학생들에게 오늘 수업을 들으며 하나님의 손길이 지상에서 그분의 사업을 전진시키고 그분 자녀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주는 원리를 찾아보라고 권유한다. 사도들을 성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사도들을 성임하시는 구주의 그림을 보여준다. 구주께서는 지상에서 성역 동안 사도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신권 권세와 열쇠를 주셨으며 그분의 교회를 세우셨음을 일깨워준다. 학생들에게 주님의 교회가 어떻게 배도에 빠지게 되었는지 요약해보라고 한다. 필요하다면 학생들이 다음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준다. 구주와 사도들이 돌아가신 시점을 전후로 하여 사람들은 복음의 원리를 변경했으며 교회 조직과 신권의식을 마음대로 변경했다. 이렇듯 만연한 배도 때문에 주님은 세상에서 신권의 권세를 거두어 가셨다. 배도 복음 주제.
topics.churchofjesuschrist.org.
배도가 일어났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은 회복의 필요성을 더 잘 이해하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가? 배도가 널리 퍼졌던 시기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빛과 성신의 영향력을 통해 당신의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셨음을 설명한다. 교리와 성약 84편 46절 참조.
See also Statement of the First Presidency regarding God's Love for All Mankind, Feb. 15, 1978.
이 신성한 인도를 통해 사람들은 영감을 받아 후기의 복음 회복을 위해 지상을 준비시킬 중대한 사건들과 변화가 일어나도록 도왔다. 학생들을 두 명씩 짝짓거나 소그룹으로 나누고 각 학생에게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이라는 제목의 인쇄물을 한 부씩 나누어 준다. 학생들에게 그룹 구성원이나 짝과 함께 이 인쇄물을 소리내어 읽으면서 하나님께 영감을 받아 복음이 회복될 길을 예비하는 데 일조한 인물 및 사건들을 찾아보라고 한다. 르네상스와 종교개혁. 로버트 D. 헤일즈. 복음의 회복을 위한 첫걸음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경전이 보급되고 글을 배워 경전을 읽을 수 있도록 돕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본래 성경은 히브리어와 그리스어로 되어 있었는데 유럽 전역의 일반인들은 이 두 언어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 후 구주께서 돌아가시고 약 400년 후에 제롬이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했습니다. 그렇지만 경전은 여전히 널리 통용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성신의 영향력을 통해 배움에 대한 관심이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르네상스, 즉 재탄생을 뜻하는 문예부흥이 유럽 전체로 확산되었습니다. 1300년대 말에 존 위클리프라는 한 신부가 성경을 라틴어에서 영어로 번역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번역하도록 영감을 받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출판할 방편을 예비하도록 영감을 받았습니다. 1455년경에 요하네스 구텐베르크는 활판 인쇄술을 발명했고 성경은 그가 인쇄했던 최초의 책 중 하나였습니다. 처음으로 대다수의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가격에 많은 경전을 인쇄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1500년대 초 윌리엄 틴들은 옥스포드 대학교에 들어갔습니다. 틴들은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되었으며 그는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도 직접 그 말씀을 흡족히 취할 수 있기를 소망했습니다. 이 무렵 독일의 사제이자 교수인 마틴 루터는 당시의 교회에서 잘못된 점 95가지를 찾아내고 대담하게 그 내용을 편지로 써서 자신의 상급자에게 보냈습니다. 스위스에서는 울리히 츠빙글리가 67개 개혁 조항들을 출판물로 만들었습니다. 스위스의 장 칼뱅, 스코틀랜드의 존 녹스, 그 외에도 많은 사람이 이러한 노력에 힘을 보탰습니다. 종교개혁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한편 윌리엄 틴들은 라틴어에서 번역된 위클리프역 영어 성경보다는 그리스어와 히브리어 성경을 영어로 직접 번역하는 것이 더 정확하고 읽기에도 편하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으로 깨달음을 얻은 틴들은 신약전서와 구약전서의 일부를 번역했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이 일 때문에 살해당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으나 틴들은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언젠가 학식 있는 사람과 논쟁하던 중에 틴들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몇 년 더 살게 하신다면 나는 들판에서 밭을 가는 소년이 당신보다 성경에 대해 더 많이 알도록 할 것이요.
Quoted in S. Michael Wilcox, Fire in the Bones, William Tyndale Martyr, Father of the English Bible, 2004, 47.
나라 안에 분열이 있음을 인식한 영국의 왕 제임스 1세는 공인된 새로운 번역 성경이 필요하다는 점에 동의했습니다. 틴들이 번역한 신약전서의 80%와 상당 부분의 구약전서가 킹 제임스역 성경에 그대로 유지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얼마 후 이 킹 제임스 역 성경은 신대륙에 전해졌고 14세의 조셉 스미스라는 시골 소년이 이를 읽게 되었습니다. 로버트 D. 헤일즈, 회복과 재림을 위한 준비 내 손이 네 위에 있으리라. 리아호나, 2005년 11월호 89에서 90쪽.
인쇄물 르네상스와 종교개혁. 학생들에게 시간을 충분히 준 후 각자 찾은 내용을 발표해달라고 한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읽을 수 있도록 경전을 만드는 것은 왜 복음의 회복을 위해 세상을 준비시키는 중요한 단계가 되었다고 생각하는가? 12사도 정원회의 로버트 D. 헤일즈 1932에서 2017년 장로의 다음 말씀을 보여주고 한 학생에게 이를 소리내어 읽어달라고 한다. 나머지 반원들은 귀 기울여 들으면서 회복을 위한 방편을 마련하는 계기가 되었던 사건들을 더 찾아보라고 한다. 로버트 D. 헤일즈. 영국에서는 종교적 박해가 계속되었고 많은 사람이 자유를 찾아 신대륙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청교도들이 있었으며 이들은 1620년 미국에 상륙했습니다. 다른 정착민들이 곧 뒤를 이었으며 이 중에는 로드아일랜드주를 세우고 후에 주지사가 된 로저 윌리엄스와 같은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윌리엄스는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참된 교회를 찾았습니다. 그는 지상에는 올바르게 설립된 그리스도의 교회가 없으며 교회의 의식을 집행할 권세를 지닌 사람도 아무도 없다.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께서 새로운 사도들을 보내실 때까지는 계속 그러할 것이다. 나는 바로 그러한 사도들을 갈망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약 100년 후 미대륙에 새로운 나라를 세운 사람들은 그러한 종교적 느낌에 이끌렸습니다. 하나님의 손길 아래 그들은 영감받은 권리 장전에 따라 모든 시민을 위한 종교적 자유를 확보했습니다. 그로부터 14년 후인 1805년 12월 23일에 선지자 조셉 스미스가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회복을 위한 준비가 거의 끝난 것입니다. 로버트 D. 헤일즈, 회복과 재림을 위한 준비 내 손이 네 위에 있으리라. 리아호나, 2005년 11월 5, 90쪽. 복음이 회복되는데 종교의 자유가 필요했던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로버트 D. 헤일즈 장로의 다음 말씀을 보여주고 한 학생에게 소리내어 읽어달라고 한다. 로버트 D. 헤일즈. 어려서부터 조셉은 종교라는 주제로 진지한 묵상에 잠기곤 했습니다. 조셉 스미스 역사 1장 8절. 그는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모든 교회 중에서 어느 교회가 옳은지 의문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영어로 번역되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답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보잘것없는 시골 소년은 고대의 예수 그리스도 교회와 그분의 신권을 이후 이래 회복하도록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지자였습니다. 로버트 D. 헤일즈, 회복과 재림을 위한 준비 내 손이 네 위에 있으리라. 리아호나, 2005년 11월 5 90에서 91쪽. 선지자 조셉 스미스가 탄생하기까지 수세기에 걸쳐 일어났던 영감받은 사건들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학생들의 대답을 들어본 후 다음 진리를 칠판에 적는다. 하나님께서는 무한한 지혜로 복음이 회복될 길을 예비하셨다.
회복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선견지명과 무한한 지혜를 이해하는 것은 그분을 믿는 여러분의 신앙을 강화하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가? 교회 역사는 하나님께서 평범하고 불완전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시고 그들을 영화롭게 하심으로써 당신의 사업을 행하신다는 것을 보여준다. 학생들에게 윌리엄 틴들이 학식 있는 사람에게 했던 다음 말을 다시 들려준다. 하나님께서 내가 몇 년을 더 살게 하신다면 나는 들판에서 밭을 가는 소년이 당신보다 성경에 대해 더 많이 알도록 할 것이요. 로버트 D. 헤일즈, 회복을 위한 준비 90쪽 70인 정원회의 마커스 비네시 장로는 틴들의 그 말을 언급한 뒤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다고 설명한다. 마커스 비네시. 흥미롭게도 이와 아주 유사한 일이 300년 후에 일어났습니다. 1830년대를 풍미한 순회 설교자였던 낸시 타울은 개인적으로 몰몬들을 살펴보고자 커틀랜드를 방문했습니다. 타울은 조셉 스미스를 비롯한 교회의 지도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교회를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타울의 기록에 따르면 그녀가 조셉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금판이 있는 곳을 보여주었다는 맹세를 해보라고 요구하기 전까지 조셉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조셉은 부드러운 어조로 자신은 절대 맹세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조셉이 동요하지 않자 타울은 조셉을 깎아내렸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다니 부끄럽지 않나요? 배운 것도 없이 땅에서 쟁기질이나 하는 당신 같은 사람이. 조셉은 평온한 얼굴로 답했습니다. 그 옛날 까막눈 어부들이 받았던 그 은사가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Vicissitudes Illustrated, in the Experience of Nancy Towle, in Europe and America 1833, 156, 157.
마커스 비네쉬, 조셉 스미스 연약함으로부터 강하게 되다, 리아호나, 2017년 12월 5, 26쪽. 순회 설교자인 낸시 타울이 조셉 스미스에게 한 말을 토대로 생각해 볼 때 조셉이 천사를 보았고 하나님께 선지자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그녀는 왜 믿기 어려웠던 것일까? 선지자 조셉 스미스는 낸시 타울에게 답하며 까막눈 어부라는 말을 언급함으로써 어떤 교훈을 전했다고 생각하는가? 필요하다면 까막눈 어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대에 부르셨던 사도들을 의미하며 그중 몇몇은 크게 내세울 것 없는 소박한 어부였다고 설명한다. 두 학생에게 고린도전서 1장 26에서 29절과 교리와 성약 124편 1절을 돌아가며 소리내어 읽어달라고 한다. 나머지 반원들은 눈으로 따라 읽으며 조셉 스미스의 부름 및 선지자로서 그가 맡은 사명에 관한 가르침을 찾아보라고 한다. 조셉 스미스의 부름 및 선지자로서의 사명과 관련하여 이 구절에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주님께서는 왜 땅에 연약한 것들을 부르시어 당신의 일을 하게 하신다고 생각하는가? 교리와 성약 124편 1절. 12사도 정원회의 닐 A. 맥스웰 1926에서 2004년 장로가 전한 다음 말씀을 보여주고 한 학생에게 소리내어 읽어달라고 한다. 로렌조 스노우 회장이 선지자 조셉 스미스를 개인적으로 겪으면서 했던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맥스웰 장로가 가르치고자 한 것이 무엇인지 반원들에게 찾아보라고 한다. 닐 A. 맥스웰. 로렌조 스노우도 선지자 조셉 스미스에게서 몇 가지 불완전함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스노우 장로는 조셉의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그를 계속해서 쓰시는 것을 보면서 놀라움을 느꼈습니다. 후에 교회의 회장이 된 스노우 장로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자기 자신에게도 희망이 있음을 느꼈습니다. 주님께서 조셉 스미스를 후기에 으뜸된 선견자로서 쓰신 일에서 배울 수 있는 위대한 교훈 가운데 하나는 실로 우리 개개인에게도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연약한 중에 부름을 주시며 당신의 목적을 위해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닐 A. 맥스웰, 으뜸된 선견자 성도의 벗, 1987년 12월 5 34쪽. 로렌조 스노우가 선지자 조셉 스미스의 불완전한 모습을 보며 자기 자신에 대해 희망을 느낀 이유는 무엇인가? 맥스웰 장로의 말씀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원리는 무엇인가? 학생들은 다음과 같은 원리를 찾아낼 수 있다. 주님은 연약하고 불완전한 이들을 부르시고 영화롭게 하시어 당신의 목적을 이루신다. 이 원리는 현재나 과거의 교회 회원 및 지도자들의 인간적인 약점으로 신앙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에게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가? 한 학생에게 12사도 정원회 회장인 M. 러셀 벨라드 장로가 전한 다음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달라고 한다. M. 러셀 벨라드. 교회 지도자들과 회원들이라면 완벽하거나 완벽에 가까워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은혜가 필멸의 존재들을 통해 그분의 사업을 성취시키기에 충분하다는 사실을 잊고 있습니다. 우리 지도자들도 의도는 아주 훌륭하지만 때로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런 일은 교회 내의 관계에서만이 아니라 친구와 이웃, 직장 동료 그리고 배우자 및 가족 관계에서도 일어납니다. 사람들에게서 인간적인 약점을 찾기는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의 인간적인 본성에만 주목하다가 부름받은 이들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지 못하는 중대한 실수를 범합니다. M. 러셀 벨라드, 하나님께서 키를 잡고 계십니다. 리아호나, 2015년 11월호 25쪽. 나약하고 불완전한 누군가가 주님의 일을 해내도록 주님께서 그 사람에게 영감을 주시고 강하게 만드시는 것을 본 적이 있는가? 여러분의 경험을 예로 들 수도 있다.
필요하다면 학생들에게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않도록 주의를 주고 지나치게 개인적이거나 사적인 내용은 나누지 않게 한다. 본 과정에서는 조셉 스미스의 소년 시절부터 1846년에 나부 성전이 헌납될 때까지의 후기 성도 역사를 공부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한다. 학생들은 평범하고 불완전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그분의 뜻을 구하면서 그분의 사업을 성취하는지를 배우게 될 것이다. 성도들 후기의 예수 그리스도 교회 이야기, 제한권, 진리의 표준, 1815에서 1846년 책을 보여준다. 학생 읽기 과제는 모두 이 책에 수록되어 있다고 설명한다.
ChurchofJesusChrist.org.
와. 복음 자료실 앱에서 이 책을 읽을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줄 수도 있다. 성도들 제한권의 내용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는 의미에서 교회 역사사건 일반 연대표 1805에서 1846년을 보여주거나 학생들에게 인쇄물로 나눠준다. 학생들이 제한권을 공부하면서 배우게 될 몇 가지 중요한 사건을 연대표에서 짚어본다. 성도들 제한권을 완독하고 주님께서 당신을 믿는 신앙을 행사하며 당신의 뜻에 순종하고자 노력한 평범하고 불완전한 이들을 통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알아보도록 학생들을 독려한다. 학생들에게 성도들 제한권 제1에서 2장을 읽고 다음 수업을 준비해 오도록 권유한다. 학생들이 교과 과정의 기대치를 이해하고 달성하도록 돕는다. 이 과목의 학점을 이수하려면 적어도 수업의 75% 이상을 출석하고 읽기 과제와 ELE를 완수해야 한다. 교사들은 과정을 시작할 때 혹은 학생이 과정에 등록하고 참석하기 시작할 때 ELE를 소개해야 한다. 학기 중에도 계속해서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고 격려하고 방향을 제시해준다. 특별한 필요사항, 장애 또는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학생들을 위해 적절한 편의를 제공한다.